이런 말씀을 또한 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 아주 멋진 말입니다.
네.
두 분도 팔십육 세대에 살짝 그 새끼발가락 업고 있지 않나요?
전혀 아닙니다.
아, 저는
음.
어, 강하게 표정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미심쩍긴 합니다.
아닙니다. 아, <laughs> 진짜. 예, 흰머리가 좀 많아서 그렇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일 주목해야 할 사회가치 트렌드 그 마지막 드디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자, 벌써 마지막 시간이네요. 코로나 불평등, 기후 위기, 착한 소비, 소셜 임팩트, 기업의 사회적 책임, 그다음에 사회적 경제 여러 가지 주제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시간도 좋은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여러 주제를 가지고 많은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이 방송 시간을 저희가 이제 가장 뜻깊게 갖는 이유가 더불어 잘 사는 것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것이 이제 방송의 전체 흐름이고요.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정말 이 사회가 공정한가? 그리고 다 같이 공생을 하며 살 수 있는가에 대한 토론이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심층 면접 지난 십일월, 십이월 진행했을 때도 가장 뜨거운 주제가 사실은 공정이었습니다. 어, 인터뷰 진행했던 다섯 분들의 의견이 서로 다른 부분도 많고, 어, 다른 얘기들도 많이 하셨는데요. 한 가지 문제가 바로 공정입니다. 반드시 공정한 방향으로 이 사회가 나아가야 한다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동의해 주셨고 한 목소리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가장 뜨겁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두 분 보시기 어떻습니까? 한국 사회에서의 공정, 시대별로 또는 세대별로 또 이제 남녀 간에 조금 인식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김 소장님 어떠신가요? 이 공정.
공정과 관련돼서 그 이천십육 년 흔히들, 흔히들 국정농단 사건이라고 얘기하는 그 이후로 공정이 마치 이제 시대 정신인 양 그렇게 많이 확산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구월 케이스탯이 조사에서 어, 레포트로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공정에 대한 국민의식 심층 분석이라는 레포트인데요. 공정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좀 해, 그 알아본 것 같아요. 그랬는데 놀랍게도 어, 뭐 표지에서 나왔는데 불공정하다는 평가가 육십 대 또 보수층에서 뚜렷하게 나타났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불공정하다라고 하는 응답이 전체 국민에서 육십삼 퍼센트 많죠.
어, 네, 생각보다 적다.
전체가 한 사분의 이 정도가 불공정하다라고 했습니다. 공정하다라는 쪽으로 점수를 매긴 국민은 이제 십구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이제 저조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공정을 시대정신으로 받아안고 출범한 이번 정부, 뭐 꼭 정부가 아니어도 사회 자체가 크게 이제 바뀌는 그런 뭐 사, 오 년 정도가 지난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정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공정하지 않다라고 국민들이 더 많이 응답한다라고 하는 것은 참 이게 공정이 어려운 이야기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 조사에서 특히나 육십 대에서 또 보수층에서 불공정하다는 평가가 뚜렷했다고 하는데요. 육십 대에 불공정하다라는 쪽으로 점수가 많이 가 있는 쪽이 육십 대 여성 남성 뭐 이렇게 되고 오십 대 남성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 좀 이렇게 평균을 잡아서 이제 나누자면 사십 대 여자, 삼십 대 여자 뭐 이런, 이런 쪽에서는 오히려 좀 덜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불공정하다라는 그 점수를 아주 세게 말한 그런 쪽으로는 지역적으로 보면 티케이, 대구 경북이죠. 또 보수적인 성향, 자, 나는 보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볼 것 같으면 화이트 칼라하고 블루 칼라가 또 나뉘고 정규직과 비규, 비정규직이 나뉘어서 좀 더 비정규직에서는 불공정하다라는 의견이 더 많았다라고 나옵니다. 이와 같이 세대별로 또 남녀 성연령별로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박 대표님 조금 부연 설명.
사실 공정과 관련돼서 뭐 이후에 좀 더 그런 얘기가 나올 거라고 했는데, 능력주의. 능력주의 이게 과연 올바른 건가? 능력 있으면 더 많이 보상하고 더 사회적 지위도 높아져야 되고 이런 것들이 과연 올바르냐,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공정, 능력주의만으로는 달성될 수가 없고 여러 가지 이제 다른 가치들이 같이 잘 결합이 돼야지만 보다 더 서로 호혜 평등한 그런 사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두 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두 분 말씀 들어보니 이제 공정에 대한 인식이 좀 세대별로, 계층별로 좀 차이가 있어 보이는데요. 기성세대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한국세, 한국 사회 내 기성세대는 삼팔육 세대, 예전에 삼팔육 세대라고 불렀지만 지금은 그냥 삼자를 빼고 이제 팔육 세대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자, 팔육 세대가 현재 기성세대입니다. 팔육 세대는 대통령 직선제도 쟁취를 했고요. 사회 민주화를 위해서 헌신을 했죠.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이제 동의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삼팔육 세대의 특징이 이제 당대 이제 불공정과 싸우면서 이제 사회 민주주의를 뿌리내린 주역이고 거기에 대한 또 자부심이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분은 어떠신 것 같아요? 이 삼팔육 세대에 의해서 그 전보다 지금이 더 공정해졌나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팔십육 세대 그분들이 공정, 민주화를 위해서 싸우신 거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무려 삼십 년 이상 지나서 지금은 스스로 권력화가 됐다는 건 인정을 좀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와서 공정이 본인들이 생각했던 삼십 년 전에 생각하셨던 그 가치, 거기서 좀 더 발전하셔서 새로운 가치 기준 이런 것들을 만드시고 그것이 사회에서 다시 자리 잡을 수 있는 새로운 표준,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좀 해주셔야 보다 더 공정한 사회 이런 게 달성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회는 공정해지지 않았다는 말씀이시죠?
아, 제 말씀이 그렇게 안 들렸나요? <laughs> 예.
<laughs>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네네.
이제 집, 예, 지배 권력만 교체가 된 거에 불과할 수도 있다. 좀 심하게 표현하자면.
어, 아직 갈 길이 먼다, 멀었다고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팔십육 세대를 봤을 때 세대라는 기준을 가지고 분석을 했을 때 이제 몇 가지 좀 주의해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네네.
일단은 어느 특정 세대가 뭐 유기체적인 집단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그 하나의 유기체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그 내에서도 이 승자가 있고 패자가 있고, 그죠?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네네.
위너가 있으면은 loser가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팔십육 세대가 통째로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은 면이 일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세대 갈등이라는 게 우리 어렸을 때 어, 근본적인 그 갈등으로서 전혀 이제 타협이 불가능한 것이냐, 두 집단 계층 내에 뭐 이렇게, 아, 계층 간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이 세대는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팔십육 세대가 그 밑에 X세대, 전 이제 X세대라고 한다면 X세대를 착취했느냐 이렇게 보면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네. 그렇긴 하죠.
뭔가 이상하게 동반자적 관계인데 뭐 위아래가 있는 형님, 형님들의 어떤 동반자인데 형님인 뭐 그런 세대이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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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다른 측면에서는 세대가 약간 한 두어 세대 이제 건너뛰면 비슷하게 이제 자식 세대가 되잖아요. 오십 대하고 이십 대하고 비슷하게 경제적인 욕구가 아, 비슷하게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본질 질문하신 <laughs> 삼팔육 세대, 팔십육 세대가 과연 공정함에 얼마나 기여했느냐에 대한 답은 아니지만 그런 주의해야 될 점이 있고요.
네.
팔십육 세대를 제가 봤을 때는 제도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관심이 많아, 많을 수밖에 없는 제도.
절차적 민주주의.
그렇죠. 예, 절차적 민주주의. 그러니까 가령 민주주의의 어떤 내면화라든지 사회경제적인 어떤 민주주의까지는 당장은 못 가더라도 절차적인 민주주의라도 아, 이거를 뭔가 해내자라는 공감대가 있었던 그런 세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듭니다.
김수성님 말씀의 약간 뉘앙스가 혹시 팔십육 세대인
네.
음.
상사 눈치를 보고 지금 답변을 하시는 거는 아니시죠?
아니, 그건 아니에요. 사실은 대부분의 형님은 다 팔십육 세대입니다.
아,
<laughs> 형님이라는, 형님이라는
두 분도,
예.
계급이 있는 거죠.
두 분도 팔십육 세대에 살짝 그 새끼발가락 업고 있지 않나요?
예. 전혀 아닙니다.
아, 저는
음.
어, 어, 강하게 부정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미심쩍긴 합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예, 흰머리가 좀 많아서 그렇지 저는 팔십육 세대 아닙니다.
<laughs> 그 김,
종속적 동반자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X세대입니다.
예, 말이 말, 많으신 거 보니까 더 의심스럽네요.
어, 종속, 어, 종속, 종속을 당하신 것
예.
<laughs> 예.
같습니다. 이, 방금 그 김소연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청년 문제, 예, 그냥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청년들, 김소연님께서 방금 전에 이제 팔십육 세대들이 X세대를 뭐, 뭐 착취하지는 않았으나, 그러나 지금 요즘 청년들을 보면은 팔십육 세대가 착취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소외당하고 박탈당하고 있는 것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이제 지난 뭐 평창올림픽이라든지 인-, 인국공 사태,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지금의 청년 세대가 생각하는 공정과 그 다음에 그 윗세대가 생각하는 공정이 좀 상당히 다른 것 같아요. 어, 김소연님께서는 이제 여론조사도 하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 좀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서 정말 뚜렷하게 차이가 있는지 또 아닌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평창 올림픽 때 여자 하키 단일팀 문제로 이야기가 있었을 때에도 뭐 저는 그와 관련돼서 에프씨아이 focus group interview를 해서 정성적인 목소리를 좀 청취해 봤는데요. 들어본 결과는 그렇습니다. 과거에 팔십육 세대 얘기가 나왔는데 그 선배 세대들 또 저희 X세대도 이십 대 때는 사실은 소아를 희생해라, 대의를 위해서 소아를 희생하는 이게 예, 맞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체를 위해서 나 개인은 이제 희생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사실 이제 지금 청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그냥 꼰대가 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예, 그런 느낌 많이 받았습니다. 청년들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청년들이 경제적으로 되게 어려운 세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대적 박탈감은 느낄 수밖에 없는 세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어떤 빈곤에 처해 있지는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요. 제가 어, 오늘 소개해드린 케이스탯의 레포트 공정에 대한 국민의식 심층 분석 요 보고서에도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부문별 공정성을 따져봤더니 뭐라고 하느냐? 다음 각 부문에 대해서 공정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평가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사실은 공정성, 공기업 취업 문제 이런 부분, 사기업 승진 문제, 공기업 승진 문제, 일반 사기업 취업 문제 뭐 이런 취업과 승진 문제에 대해서 불공정함에 굉장히 강하게 인식하고 있다. 그렇죠, 응답자들이. 그렇다면 이 취업 문제는 누구의 문제냐 이런 것이죠. 물론 뭐 중장년 뭐 취업 문제도 있, 있긴 있지만 청년 취업 문제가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사회적인 어떤 문제인데요. 그렇게 따지고 봤을 때에는 부문별 불공정에 대한 인식은 청년들의 현재 먹고 사는 문제, 당면한 문제에서부터 이렇게 강하게 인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년들이 이 사회는 불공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귀 기울일 필요가 있다. 그랬을 때 이 보고서가 또 재미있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정성 해치는 요인이 부모의 사회적 지위, 정치적 인맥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이 얘기지 않겠습니까? 그 얘기는 뭐냐? 먼저 기성세대들이 제도를 공정하게 만든다, 제도를 뭐 민주적으로 만든다라고 해서 노력해서 그렇게 제도를 가다듬었지만, 그렇게 만들어 왔지만 사실은 행위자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많은 새치기가 있고 반칙이 있고, 결국 제도가 공정하면 무엇을 할 것이냐 이거죠. 자기 아들을 위해서 찬스 카드를 들이밀면서 행위자 측면에서 끊임없이 반칙, 새치기가 횡행하고 있는데 청년들이 그러면 와우, 엄청 취업에 공정합니다. 이렇게 얘기할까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이 기성세대, 물론 저 같은 엑스세대도 크게 반성하고 접근해야 될 부분도 있다. 형식적인 공정, 절차적 공정만 따질 것인가? 그 과정을 다 지나서 결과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할 것인가? 청년들한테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정을 다시 한번 고민해보고 다시 재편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방금 말씀하신 대로 사실 이제 공정에 대한 욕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 맞습니다. 사실 현 정부도 이제 지난 정부 이제 공정하지 못함, 이제 불공정에 대한 거에 분노한 시민들에 의해서 그분들이 촛불을 들었죠. 그래서 촛불 혁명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제 현 정부도 이제 공정하지 못하다고 비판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솔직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공정이라는 것이 정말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 사회에서 정말 공정할 수 있나요? 공정을 해나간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혀 공정하지 않다고 말씀하시는데 공정한 방향으로라도 나아갈 수 있는 걸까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부모의 사회적 지위, 뭐 정치적 인맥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은 사실 출발선이 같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실 공정이라는 게 그 사람의 형편과 그 처지를 다 이해한다면 뭐랄까 기계적인 공정이라는 게 그 사람의 형평성이라는 측면으로 이해돼야 되는 것이 공정인데, 예, 과연 그러느냐, 나의 노력과 뭐, 어, 다른 사람의 노력이 동일한 어떤 결과를 가져오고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갸우뚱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합니다.
그렇다면 조금 의문이 생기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사회가 이제 소셜 임팩트도 강화가 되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도 강화가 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코로나 불평등으로 더 팍팍하고 살기 힘든 사회가 됐잖아요.
예. 예.
그렇다면 이제 반대급부로 공정에 대한 욕구가 점점 커져야 되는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 보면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공정하지 못, 공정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좀 허탈하기도 하고요. 대안적인 예, 얘기라도 하나 해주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뭐 꼭 대안은 아니고 제가 이제 덧붙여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절차적인 공정이라고 하는 게 완벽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네네. 네네. 네네.
음.
음.
절차라는 게, 어, 뭐 시험 감독이 다 앉아, 자리에 앉아, 그 다음에 이 문제를 풀어, 동일한 시간 동안 이렇게만 할 수가 있는데, 그 절차는 만족시킬 수가 있는데 그 시험장에 들어오기까지의 과정까지는 사실은 관리 감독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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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누구는 사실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자리에 앉고 싶어도 앉을 수 없는 처지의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모르겠습니다. 이 사회에 그것까지, 예, 정부가 그것까지 다 보장하라고 하면 너무 무리한 요구일 수도 있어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절차적인, 어, 공정이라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작은 부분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네네. 네. 음. 음.
예, 저도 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 한 말씀 해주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 남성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지금 아까 팔십육 세대 얘기도 나오고 저희도 뭐 X세대 뭐 이런 범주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저희 이십 대 때 대단히 진보적이고 민주주의를 지향하고 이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 이십 대 남자 이분들은 모 주간지의 여론조사, 그러니까 여론조사가 아니라 심층 분석에 따르면 가장 보수적인 계층입니다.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수직적으로는 부모 세대, 팔십육 세대죠.
어, 의외네요.
그분들한테 소외가 돼 있고, 수평적으로는 남성들, 그러니까 여성들. 아, 문재인 정부뿐만이 아니라 지금 계속 여성 막 우대하고 더 이제 그 여성의 권리가 더 신장되고, 그러니까 역으로 자기들이 역차별을 받고 있다. 수직적, 수평적으로 자기들이 가장 소외돼 있다. 이렇게 느끼는 겁니다. 이 공정이 단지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주어지는 뭔가 이제 절차를 자기들한테 부당하게 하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 아주 내재적으로 이 사회가 자기들을 소외시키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그러니까 이 사회 문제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 이 지금 차별과 공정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단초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그렇다면 청년들에게 공정이 중요해진 이유가 국가는 이제 민주적으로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개인인 나는 공정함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박탈감이 원인이라고 보여지고요.
음.
자, 그렇다면 공정하다는 것은 소외 없이 모두가 잘 사는 사회, 이제 공성, 공생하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 이 공정과 공생 같이 얘기 드릴 수 있는 걸까요?
공정이 지나치게 그 절차적인 부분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강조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만으로는 공정이 달성될 수 없다라는 것은 아, 과정에 있어서 공정하다면 그 결과에 있어서는 공생이 보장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소한의 공생이 보장되지 않는 게임이 공정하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거는 사실 공정함의 근본적인 공정함에 취지에 맞지 않는 그 절차가 보장됐다 한들 결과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전 그래서 공생이라는 것들이 같이 포함되는 개념으로서 공정이 이 점 영으로 다시 재편되어야 된다, 어, 재구성돼야 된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실제 학력 격차가 훨씬 더 벌어졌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왜 그런가 봤더니 다른 이제 뭐 부모가 아니면 다른 이게 자기를 도와주는 여러 가지 환경이 평소 실력을 잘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받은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코로나 뭐 학원 안 가고 학교 안 가고 하더라도 계속 공부하고 계속 학력이 이제 유지가 되고 더 상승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그냥 그 시간 자체가 그냥 없어져 버린 거예요. 사실상 교육의 혜택을 받지를 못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 출발점, 아까 말씀 또 김수석께서 하셨지만은 그런 평소 실력 그리고 준비 정도 이런 것들이 출발선에서 거의 비슷하게 잘 이렇게 관리되고 설계되고 이렇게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재학 입시 제도를 아무리 다른 제도를 절차적으로 공정하게 설계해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는 공존 공생할 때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육십, 칠십 년대 이제 활동한 사회운동가 중에 전우익 선생이라고 계십니다. 그분이 혼자 잘 살면 무슨 재민겨라는 제목으로 책을 쓰셨어요. 그 내용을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목에서 다 느껴지시죠? 제가 가장 싫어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각자 도생입니다. 가장 싫어하는 사자성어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가 지금 전 지구를 지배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게 계속 지속되지 않습니까? 그 가치가 가장 제일의 가치가 되면은 지구, 아니 인류는 멸망하게 될 겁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공전, 공생 이 가치를 지켜야지만, 그냥 절차적 제도적 공정 이거에 머무르지 않고 그게 지켜져야지만 지속 가능한 지구, 지속 가능한 인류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분 좋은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아쉽습니다. 여러 가지 주제로 말씀을 저희가 나눴고요. 어떤 부분은 이제 대안적인 해결로 제시를 해주셨고, 어떤 부분은 이제 문제 제기를 해주셨고요. 여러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새로운 각도로 새로운 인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분께 자유롭게 주제와 상관없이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대표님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는 지금 막 마무리 발언하시면서 이거 안 시킬 줄 알고 제가 준비를 따로 했거든요. <laughs> 제가 최근에 명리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사주팔자?
지금 예, 뭐 그런 비슷한 거죠.
아, 예, 예.
예. 저는 제가 잘 모를 때는 사주팔자 딱 말씀하셨죠. 여덟 글자로 나의 운명이 결정된 저런 말도 안 되는 거를 갖다가 누가 도대체 공부하느냐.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읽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사주팔자 분명히 영향을 미치는 건 맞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영향을 미치는 게 우리나라 명리학의 태도라고 볼 수 있는 도계 박재환 선생의 말씀에 따르면 사주팔자와 부과해서 환혼동각이 결국은 이 사람의 인생을 좀 영향을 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환은 뭐냐면은 자기가 사람이냐 짐승이냐, 뭘로 태어났느냐 이거고요. 혼은 조상이 누구냐, 그리고 세 번째 동은 어느 나라에서 태어났느냐, 어느 지역에서 태어났느냐, 그리고 마지막이 자유의지, 개인의 자유의지 내지는 개인의 각성입니다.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만큼 사람의 운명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다. 저는 이제 이런 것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맨 마지막 두 가지, 나라 어디야, 어디냐, 그리고 자기가 어떤 의지를 갖고 있냐, 이거는 결국은 사회적 제도를 어떻게 잘 만드냐에 따라 사람이 달라질 수 있고, 개인이 아 우리 각자 도생이 아니라 공존공생 이런 걸 생각하느냐 아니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저는 이걸 꼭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저희 이 얘기가 코로나 팬데믹에서 시작을 했죠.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불평등은 심화되고 격차가 이제 더 커지고 있다. 뭐 이런 시작을 했었는데 마지막에 이제 공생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 정부 들어서 이제 포용적 경제 이, 이, 이 얘기가 많이 됐었는데요. 그게 그 포용적이냐 착취적이냐 이 두 가지로 나누는 그런, 그러니까 책에 나와 있던 그런 내용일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이야말로 이 포용적인 정치 제도, 포용적인 경제 제도가 정말 필요하다. 그럼 그 포용이 가진 자가 그 덜 가진 자에게 시혜적으로 무엇인가를 좀 나눠주는 그런 의미에서의 포용이 아니고, 사실은 착취하지 않는, 다, 다시 얘기해서 어떤 특정 계층이 다른 계층의 어떤 정치적인 어떤 권리를 억압해서 경제적인 부를 이렇게 착취해 가져가지 않는 그러한 정치제도, 경제제도이다라는 것이죠. 어, 자유시장 경제를 기본으로 하지만 인센티브, 즉 열심히 노력하면 부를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인센티브에 기반한 바로 그러한 포용적인 경제가 잘 작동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면 사실은 그 사람들에게 적어도 생존할 수 있는 길은 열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팬데믹이 이렇게 강렬하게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있을 때에 저는 우리 사회가 정말 공생의 기치 아래 정말 포용적으로 다른 이들의 생존도 보장해 줘야 된다라는 그러한 어떤 공감대를 다 같이 공유하지 않는다면 아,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고 정치가 더욱더 힘든 과정을 겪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는 이 다섯 가지 주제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공생을 위해서 그리고 포용적인 어떤 그런 사회 제도의 정착을 위해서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청년을 위해서 정말 내 등을 밟고 올라서라라고 등을 내밀 수 있는 그런 선배일 수, 우리 한 명 한 명이 그래야만 이 경제는 유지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또한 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 아주 멋진 말입니다.
<laughs> 자, 장시간 <laughs> 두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사회가치 트렌드 심층 인식조사 프로젝트의 보고서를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니까 더 현장감 있게 전달된 것 같습니다. 일 년 넘게 코로나 팬데믹이 이어지면서 집에만 있는 시간도 더 많아지고 여행뿐만 아니라 심지어 극장에서 영화를 본 지도 오래된 것 같습니다. 실생활 너무 달라져가지고요. 코로나 이전에 어떻게 지냈는지 사실은 좀 감이 안 오고 있습니다. 또 너무도 많은 사람이 생존의 벼랑 끝에서 이제 고통을 받고 있고요. 이럴 때일수록 더불어 잘 사는 사회에 대해서 고민을 같이 했으면 합니다. 공생을 고민해야 공정해질 수 있다는 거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공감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공이일 주목해야 될 사회가치 트렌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 한 말씀 더 드리자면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엔 더 좋은 콘텐츠로 만나 뵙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방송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께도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자 감사드리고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